안녕하세요, 에보니안입니다. 네, 오늘은 추억의 만화 시리즈 2탄 왔습니다. 두구두구두구두구두. 네, 오늘은요 소녀 시리즈로 한번 가볼까 해요. 오늘 마법 부리시는 분 여러 명 나오시는데, 네, 일단 꼬마마녀 한 분 나오시고요, 그 도둑 한 분 나오시고요, 그리고 공주님 두 분 나오십니다. 네, 기대해 주시고요. 사실은 이 나오는 소녀물이 끝 결말이 희한한 게 많아요. 의외로 막 이게 뭔가 꿈과 희망을 주는 그런 만화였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게 아니었어요. 네, 어쨌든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 맘대로 레플리카.
좋아요.
구독, 사랑,
좋아요.
구독, 사랑.
좋아요, 구독, 사랑. 좋아요, 구독, 사랑.